누가 내란의 주범인가?
이제 탄핵이 코앞입니다. 심판도 아니고.
민주당은 입법과 사법을 도구로 사용해 20여 명의 주요 인사를 제거했다. 그들의 목적은 무엇인가? 입법 독재, 방탄 국회. 이재명 대표는 국회를 자신의 방어막으로 둘렀다.
이 대표는 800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100억 원 상당의 제3자 뇌물 혐의로 재판부가 쌍방울돈 800만 달러가 북한에 간 것.
99일, 2년하고도 두 달이 넘게 걸렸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확정 판결까지는 또 얼마나 걸릴지.
8월 24일간의 단식과 국정감사, 코로나19 감염 등으로 재판은 연기를 반복했습니다. 공직선거법은 1심 판결은 6개월.
대북 송금, 대장동 백현동 게이트, 성남FC 후원금 의혹, 선거법 위반 혐의. 아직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다. 극심한 혼란 속에서 비상계엄을 선포했다.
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 배경에는 국민의힘 내부 분열과 민주당의 협력이 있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국회 본회의장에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악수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190명의 여야 의원들이 비상계엄 해제 용의견.
과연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세력은 살아있는가? 우리 공화당은 이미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예상했고 탄핵 40일 전 2천여 장의 현수막을 전국에 게첩하였다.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진실이 살아있는 나라, 자유가 이기는 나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돼야 된다는 것도 반드시 밝힙니다.
노란봉투법은 파업 등 쟁의 행위에 대해 기업의 무분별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도록 하고 있는데 지난 7월 대우조선해양이 파업 노동자들을 상대로 거액의 손해배상을
대의 요구를 요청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을.
반면 민주당은 쌀 농가의 소득 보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며.
김동명 한국노총 위원장이 이른바 노란봉투법으로 불리는 노조법 2, 3조 개정안의 7월 임시국회 통과를 촉구하자 이 대표는 하반기 국회에서 입법에 최선을
특정 지역에서 쓸 수 있는 상품권인 지역화폐를 연간 50조 원어치 발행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100조 지원책을 먼저 내놓았던 국민의힘에는 논의에 조속히 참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기 위해 입법 독재, 삼권 분립 붕괴, 자유민주주의 체제 파괴. 기억나십니까? 그날의 생지옥 같은 나날들이.
최근 2년간 코로나19와 관련된 자살이 최소 29건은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대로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 이 난국을 누가 종결시킬 것인가? 8년간 262차 목숨 걸고 좌파 공산주의 붉은 세력과 처절하게 싸워온 우리 공화당과
이제 용기를 가지고 희생할 수 있고 정의롭고 진실되고 깨끗한 양심적 자유우파 보수 세력들이 대한민국의 보수 정당을 대개조 리셋합시다, 여러분. 그래도 범죄자 이재명의 나라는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 내란의 주범인가? 누가 자유대한민국을 파괴하는가? 누가 국민을 속이고 있는가? 우리 공화당과 함께 이재명의 민주당과 반국가 세력에 대항하여 목숨 걸고 지켜내자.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